우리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브이티비 현팀장입니다. 안녕들 하셨습니까? 오늘은 소액 투자도 가능하고 개발 진행되고 있는 주변 분양가 시세 대비 금액도 너무 메리트가 있는 수익형 부동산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분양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영상 말미 후 말씀드릴게요. 오늘 현장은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지역이고 곧 오픈을 하게 될 현장이다 보니까 잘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공부해 볼 물건은 바로 반달섬 마리나 큐브입니다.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물건의 전체적인 감을 잡기 위해 맛배기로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 마리나 큐브는 오피스텔 한 동, 생활형 숙박시설 한 동으로 총 두 개 동으로 올라갑니다. 각각의 컨셉이 좀 달라서 수업만 잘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오늘 수업은 일 교시 오피스텔 사업개요 및 평면도, 이 교시 생활형 숙박시설 사업개요 및 평면도, 삼 교시 반달섬 입지 분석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몸 푸시고요. 준비들 하시고 일 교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교시 마리나 큐브 오피스텔동 사업개요 먼저 보겠습니다. 자, 대지 위치 안산 시화 MTV 씨 삼 다시 오, 씨 삼 다시 육 필지입니다. 주소는 성곡동 팔삼팔 다시 오육 번지네요. 조금 이따가 입지 분석할 때 지도를 보면서 세밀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용도는 오피스텔 상가 들어갑니다. 공급 내역을 보시면 오피스텔 오백구십사 실, 상가 삼십팔 실, 합해서 총 육백삼십이 세대가 들어갑니다. 수도권 오피스텔에 백 세대가 넘다 보니 등기 전까지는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사백삼십삼 대고 건물 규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올라갑니다. 다음 오피스텔 평면도 자료를 보겠습니다. 오피스텔 타입은 A타입, 에이원 타입 두 가지뿐입니다. 구조나 평수는 보시다시피 거의 똑같습니다. 방 세 개, 거실, 주방, 전용 면적, 공급 면적, 계약 면적까지 다 똑같은데 딱 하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배치도에서 한 번 더 확인이 가능하지만 이 에이원 타입은 건물 코너에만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이 방에 창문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그림을 좀 보시면 요즘 슬라이딩 도어 많이들 하죠. 방과 거실이 벽이 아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개방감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했다. 여기를 열면은 활용이 좀 더 넓게 가능하겠죠. 다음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오피스텔 지하 일 층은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 입주민 편의시설이 들어갑니다. 직장인들 출근 전에 또는 퇴근 후에 피트니스 많이들 가시죠. 근데 뭐 이제 집 밖에 있는 헬스장 가기 좀 귀찮잖아요. 요즘 또 집 밖을 나가는 것도 많이 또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신축 분양 물건들은 요 정도는 뭐 거의 필수입니다. 뭐 유행이 됐어요. 근데 운동해야 되는데 그죠? 예.
잘 안 가게 돼요. 예. 자, 지상 일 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겠죠. 자, 여기 이 엠디 구성들은 예정이니까 이 구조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운데 엘리베이터 이렇게 들어가고, 지상 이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는 주차장입니다. 지상 이 층, 삼 층에는 전기차 충전시설이 들어가고, 육 층에는 자, 이 부분에 자전거 보관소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일곱 대가 들어가네요. 세대수가 육백 세대 정도인데 넉넉히 설치가 돼서 사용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칠 층부터 이십팔 층까지는 세대가 배치가 시작되는데, 주목하셔야 할 점은 유일하게 칠 층에만 이 테라스가 위치를 합니다. 시흥 방면 호실은 테라스가 좀 넓게 설치가 되고, 시화호 바다 방면은 보통의 크기죠. 요 정도가 이제 보통의 테라스가 설치가 됩니다. 각 세대에 유일하게 테라스가 설치되고, 공용 휴게 공간 역시 칠 층에만 위치를 하다 보니까 오피스텔 중에 가장 저층이지만 투자자분들의 관심이 뭐 지대하실 것 같습니다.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 층부터 이십팔 층까지의 배치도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아까 평면도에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코너에만 들어가는 에이 원 타입은 일 호, 십일 호, 십이 호, 이십칠 호 위치에 들어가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자, 이쪽 부분에 창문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일 교시 깔끔하게 간략해서 핵심만 끝! 이 교시 생활형 숙박시설 분석 나갑니다. 마리나 큐브 생활형 숙박시설 사업개요 들어가 있습니다. 대지 위치 안산 시화 엠티비 씨 삼 다시 칠 필지, 주소로는 성곡동 팔삼팔 다시 칠입니다. 용도 생활형 숙박시설 상가 들어가네요. 생활형 숙박시설이니까 전매 제한은 당연히 없습니다. 호텔이죠. 공급 내역 생활형 숙박시설 사백십사 실, 상가 열여섯 실, 총 사백삼십 실입니다. 주차는 백이십오 대 들어가네요. 생활형 숙박시설이 기본적으로 호텔이다 보니까 법에서 정한 주차 대수가 낮은 편입니다. 특히 이 반달섬은 간척지다 보니까 지하로 땅을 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반달섬 주변 생숙 주차 대수가 보통 뭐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 주차 대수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할 수는 있으니까 체크하세요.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까지 올라갑니다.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타입은 A타입, B타입, C, 씨 원, D타입으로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평수는 전용 면적 여덟 평에서 아홉 평인데 생활형 숙박시설은 발코니가 있다 보니 실사용 면적은 열 평에서 열두 평까지 있습니다. 생숙이 타입은 다섯 개인데 이 욕실 구조를 제외하고 전체적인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발코니를 침실로 하나, 거실, 욕실, 방 하나 더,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되겠네요. 생숙은 기본적으로 소형 평형대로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호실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오피스텔과 마찬가지로 지하 일 층에 피트니스 센터가 들어가죠. 사우나는 없네요. 생활형 숙박시설은 숙박업 신고를 위해서 프론트가 필요한데요. 현재 지하 일 층에 예정되어 있다고는 합니다. 지상 일 층은 상가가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엠디 구성은 임의로 설정한 것이니까 자, 이 구조만 보세요. 지상 이 층에서 오 층까지는 지상 주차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전기차 충전시설하고 자전거 보관대가 위치를 하고요. 엘리베이터는 네 대가 들어가고 생숙은 숙박 호텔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 층, 삼 층, 사 층에는 car sharing 서비스도 비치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상 육 층부터 이십팔 층까지는 본격적인 생활형 숙박시설 호실이 배치됩니다. 전층 타입은 동일하고 아까 평면도 설명 때 타입별로 다른 점이 욕실 구조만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확대를 해보면 요렇게 욕실 구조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는 그냥 한 개의 타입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교시 생활형 숙박시설 기본 분석 끝났습니다. 이제 마리나 큐브 건물에 대해서는 감이 좀 잡히시죠? 삼 교시 제일 재밌는 시간 입지 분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업 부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씨 삼 오, 씨 삼 육. 자, 여기가 오피스텔 부지고요. 씨 삼 다시 칠이 생활형 숙박시설 부지입니다. 태룡건설에서 이 부지를 모두 매입해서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약 오천여 실의 큐브타운을 만든다고 합니다. 오천 세대라고 하면 감이 좀 잡히시나요? 이렇게 대단지로 건설을 하게 되면 공개 부지도 건물별로 공유가 될 거고 이 안에서 자체 커뮤니티와 상권도 생기게 될 겁니다. 또 이 마리나 큐브가 일 차로 분양을 하는 거니까 후분양하는 것보다는 금액적으로도 당연 메리트가 있겠죠. 보통 이런 신도시에서는 제일 큰 대단지를 중심으로 상권 및 주변 분양가를 리드하게 되니까요. 그럼 우리 입지의 주요 배후 수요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변 배후 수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 지역이 안산 스마트허브라고 하는 곳입니다. 예전에 반월공단, 시화공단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곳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시흥시에서는 이곳 산업을 기반으로 관광산업까지 육성해서 경기도 대표 신도시로 거듭나겠다며 많은 공을 들이고 있죠. 그래서 정책적으로 개발 계획에 대한 호재와 그 영향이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참 오 년 정도만 지나면 이 반달섬과 스마트허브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 안산 스마트허브에서 생활하는 실거주 수요를 기반으로 관광까지 두 가지 수요가 모두 가능하다. 어디가? 반달섬이. 숙제는 많이 남아있지만 정책적으로도 모두 기대할 수 있는 지리적 장점이 있습니다. 교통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자, 이쪽에 트램 노선 반달섬역이 예정되어 있어서 이 반달섬역에서 트램을 타고 원시역에서 서해선으로 환승이 가능하고요. 현재 착공이 들어가 있는 핫한 신안산선역도 이곳에 위치하고 있어 한양대역에서 서울의 접근성도 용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여기가 서해안 고속도로인데 그 옆에 이 시화호를 가로질러서 시화와 송산을 잇는 교량다리가 하나 들어설 예정입니다.
수자원에서 발표된 내용으로는 올해 말에 착공이 들어가고 완공은 사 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추가로 수자원공사에서 이 교량다리에 생각보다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연결도로 위에 각종 편의시설뿐만이 아니라 시화호 대관람차를 설치한다고 해요. 자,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게 생기면 관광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하죠. 자, 이 밖에도 네이버에 검색을 좀 해보시면 이 시화호 주변으로 정말 많은 호재들이 꿈틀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마리나 큐브 부지로 돌아오면 이 부분에도 현재 건물이 올라가고 분양 중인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탁 트인 ocean view는 사실상 힘들다고 보입니다. 이 건물이 가린 상태에서 요 정도의 ocean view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죠. 이 부분 체크하세요. 자, 삼 교시 입지 분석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자, 다들 궁금하신 대략적인 분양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오피스텔 쓰리룸 기준 일억 칠천 정도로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 옆에 생활형 숙박시설 기준 일억 삼천 정도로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에 부가세 돌려받고 대출까지 받으면 실투자금은 얼마 되질 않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약 천칠백이겠죠? 오피스텔 기준으로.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부담이 없죠. 분양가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반달섬에 수많은 분양을 하는 물건 중에서 일일이 분석해서 그렇게 ocean view도 완벽하지 않은 마리나 큐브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먼저 마리나 큐브를 시공하는 태룡건설에 대해 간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대한건설협회에 등재된 기준 건축공사업 부문 시공능력평가액이 이천십구 년에 사백십억으로 육십일 위를 한 반면 이천이십 년 작년 기준으로 칠백구십억으로 십육 위로 껑충 올라왔습니다. 재무 자체가 굉장히 탄탄한 기업입니다. 돈이 많아요, 회사 자체가. 이 마리나 큐브 역시 시공하는 회사가 땅을 직접 매입해서 시행과 시공을 동시에 한 개의 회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분양가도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시공능력평가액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본인들의 시장과 입지를 다져가며 차근차근 올라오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길었죠? 좀 간략하게 마리나 큐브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첫 번째, 정책 지원으로 실거주 수요와 관광 수요까지 기대되는 입지. 두 번째, 트렌드에 맞는 중소형 평형대의 이 점 오 룸, 쓰리 룸, 그리고 소액의 투자 금액. 자, 세 번째, 주변 시세를 리드할 수 있는 오천 세대 규모의 매머드급 대단지에 게다가 첫 번째 분양 현장. 너무 매력적이죠. 모델하우스는 현재 관람이 가능하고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예약을 하신 분들만 방문이 가능하십니다. 개인 엠지엠 등록 문의는 마리나 큐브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접수 받겠습니다. 위 번호로 전화 연락 주시거나 브이유티비 단톡방에서 일 대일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단톡방 링크와 비밀번호는 아래 더보기란 영상 댓글에 고정해 두겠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상가 각각 일정이 다르니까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통해 주기적으로 부동산 정보 습득하시고요. 좋아요는 언제나 센스입니다. 불인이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브이티비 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